지구는 태양계를 구성하는 하나의 행성으로서 태양과 지구와 달은 상호공전, 자전 등 상호작용하는 힘에 의해 해류와 조류를 발생시킵니다. 이러한 조류는 밀물과 썰물로 나타나며 해류와 함께 반영구적 에너지원으로 꼭 상용화가 되어야 할 에너지원입니다. 다변화되는 해상의 유체 에너지를 활용하여 유속의 방향과 상관없이 지속 발전 가능한 유속발전 저항판 및 회전체의 다양한 기술을 소개합니다. 이 기술 구성은 구조물, 회전체, 회전대, 저항판, 발전기로 구성된 해양 발전 장치로서 독립적으로 회전력을 더하는 회전체에 대한 특허 기술과 유속의 방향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저항판 작동 원리에 관한 기술입니다. 이에 대한 첫 번째 기술로 저항판은 회전대 축을 기준으로 상하부 면적차와 비중차, 그리고 내부의 각도 제한부가 있어 유체의 정방향에서는 수직을, 역방향에서는 수평 상태로 변화됨에 따라 유속의 방향과 상관없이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 발전하게 됩니다. 또한 저항판의 안쪽 부는 곡선으로 형성되어 있어 그물 등의 부유물 걸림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두 번째 저항판 작동 기술은 상하 비중차를 이용한 방법으로 회전대를 기준으로 상부는 유체의 비중보다 가볍게, 하부는 무겁게 제작하여 저항받는 쪽에서는 회전대 지지턱에 걸려 저항을 받으며 반대 방향은 저항을 받지 않도록 하여 유속의 방향에 무관하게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 발전하게 됩니다. 세 번째 기술은 저항판의 좌우 면적차 분리 기술로서 좌우 면적차 회전부를 구비하여 배면적부가 유속의 정면을 향하면 저항을 일으키고 후면을 향하면 무저항이 되도록 회전하여 회전체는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 발전하게 됩니다. 네 번째 기술은 저항판 설치 방법의 발상 전환에서 개발된 특허 기술로 저항판의 회전축을 회전대의 끝단에 설치하고 회전체의 중심으로 향하도록 하여 회전대를 저항판 지지대로 활용합니다. 유체의 정방향에서 저항이 발생하고 역방향에서 무저항이 발생하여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 발전하게 됩니다. 또한 저항판의 회전 경첩 부분을 곡선화하여 그물 등 부유물 걸림이나 충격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이러한 네 가지 저항판 기술은 두 가지 회전체 기술과 결합하여 대규모 발전이 가능합니다. 다발성 회전체는 통합 다발성 회전체와 독립 다발성 회전체로 구분되며 통합 다발성 회전체는 다수의 저항판 회전체의 힘을 동시에 함께 작동하는 원리이며, 독립 다발성 회전체는 각기 저항판 회전체가 각기 힘을 전달하는 원리로서 하나의 구조물에 다수의 저항판 회전체를 수직으로 설치하고 동력 전달축과 편방향 회전체를 이용하여 각각의 회전체가 개별 또는 통합 회전으로 에너지를 생성해줍니다. 이처럼 다섯 가지 발전 장치 기술은 다양한 유속의 방향에 무관하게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 가능하도록 작동함으로써 에너지 발전을 극대화시킨 기술로서 물결과 썰물 발생 지역 또는 해류의 병목 지역 등의 효과적인 발전 기술입니다. 또한 본 기술은 최소한의 토목공사로 유체 움직임 자체를 발전에 이용하므로 타 어느 해양 발전 기술보다 효율적이며 경제적이라 자부합니다. 작은 차이가 큰 기술을 만듭니다.